안녕하세요. 꿈퍼 꿈은 이루어집니다를 진행하고 있는 꿈퍼 목사 최일도입니다. 이 영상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대1 이 아동결연으로 한 달에 3만 원이면 빈민촌 아이가 꿈을 찾습니다. 멈추었던 공부를 계속할 수 있고요. 한 가정이 굶지 않고 밥을 먹을 수가 있네요. 한 가정에 희망을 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1대1 아동 결연으로 한 아이가 꿈을 이루는데 여러분이 지원하는 3만 원이 너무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캄보디아 다일공동체 성미자 원장님이 13살 남자아이 완티나를 만나고 왔다고 하네요. 완티나. 캄보디아 인사말, 네, 크메로 모두 다 아시죠? <laughs> 한번 따라해 보시죠. 뭐 완티나에게 얘기해 볼게요. 줌무리수어 닉네 다일 반줌 내악 서목군 내악 그뇸 스루란 내악 그놈 쏨쫌 내악 피폭롭 도스로사트 꿈퍼 서번 크라이처 까뻗 꿈은 이루어진단다. 완티나 닉네 다일 반줌 내악 완티나.
므립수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캄보디아 다일공동체 씨엔립 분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프놈크라움 마을에 있는 우리 완티나 집을 심방하려고 합니다. 우리 완티나는 13살인데 집안 가정 형편으로 인해서 학교를 못 들어가고 있다가 이제 13살에 초등학교 1학년에 다니고 있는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어린이입니다. 오늘 우리 완티나를 만나러 저와 함께 우리 프놈크라움 완티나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함께 가보시죠. 완티나의 집 근처인데요. 이렇게 쓰레기하고 우기 때 온 그 더러운 물하고 함께 이 물로 빨래도 하고 또 이렇게 생활하는데 이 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런 모습입니다.
네, 여기가 우리 완티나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네, 우리 완티나의 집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무립소.
អរគុណ អរគុណ ជម្រាបសួរ គួរ
자, 주무립소. 예, 우리 완티나, 예, 할머니입니다. 네. 주무립소. 요 아이는 완티나 동생입니다. 석서바이 완티나.
បាទ
아, 예. 완티나 아육, 알런이 아육뿐만.
អាយុ10ខ្ញុំរៀនថ្នាក់ទី1នៅសាលាភ្នំក្រោមខ្ញុំចង់ក្លាយជាគ្រូបង្រៀនបងប្អូន
예. 내가 여기가 푸티아바이 부엌입니다. 여기 한번 찍을게요. 네, 여기가 완티나. 예.
មើលលិចទឹកលិចទឹកសាមិញរត់ទៅនៅផ្ទះគេមានផល លំបាកសុំផ្ទះគេនៅ ដល់ទឹកមកវិញគោកទៅក៏មិននៅ ជួយទេលោកគ្រូអើយ វាមាន ផលលំបាកច្រើនណាស់ខ្ញុំចៅនេះបើ ខ្វះខាតអារឿងលុយទៅរៀនមួយថ្ងៃឲ្យតែ500ទេឲ្យស៊ីតបានទី យើងអត់ត្រូវអុយដូច ក្មួយគេស្រាប់តែបានចើត្រីមក បានលក់ផ្លែផ្លែគ្រប់គ្រងវាសម្រាប់វារៀន ក៏ស៊ីស្រូវអីសពគ្រប់គ្រុនមកហឺនេះទៅបាត់អន់ ណាំលេបគ្រុនទៅគ្រុន ងាទៅណាំលេបគ្រប់គ្រងវា ដើម្បីកុំឲ្យទៅរៀនណាកុំ ឲ្យ ខាត រៀនមកទៅក៏ដាក់ត្រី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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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아, 아, 예, 예, 오케이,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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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알론이 완티나 까롬밧 오와이.
ខ្ញុំ អត់មានលពុក ខ្ញុំខូច ខ្ញុំត្រូវការចិញ្ចឹមប្អូនខ្ញុំ ហើយនឹងអត់មានលុយទៅរៀន ហើយនឹងឪពុកនេះទៀតខូច ទៀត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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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ម្ដាយក៏ធ្វើការ យកលុយចិញ្ចឹមបងប្អូន បាទ ហើយនឹងជួយធ្វើការងារយាយ
뻔뻔, 아는, 응, 그냥, 자, 자, 응, 자, 자, 오케이, 자, 오케이.
ឲ្យយាយ ពិបាក អត់ឲ្យយាយលឺមើលទៀត ប៉ុណ្្នឹងឯង
우리 알러니 완티나 찌어모이크니요 꼰짜 찌란찌라 자 본다에 알러니 따으 까 논밭 어와이
ចា ការលំបាកលំបាកចិញ្ចឹមចៅ លំបាកចិញ្ចឹមចៅ ហើយនឹកឃើញខ្លួនយើងចាស់ ហើយ ម្ដាយវាក៏ធ្វើការ ដើម្បីយកលុយមកចិញ្ចឹមចៅអត់ចិញ្ចឹមកូន ហើយខ្ញុំនេះចេះតែខំមើលអោបសោបឲ្យបានរៀនសូត្រ បើថាខ្វះខាតចេះខ្វះខាតដែរនឹងធ្វើ ម៉េចគ្រូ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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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음,
ចេះតែបដូរចិញ្ចឹមទៅ។
자. 예, 우리 완티나 13살인데 이렇게 키가 작아요. 그런데 용기를 내서 초등학교 1학년에 지금 학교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우리 완티나가 꼭 아동결연 결혼이 되어서 후원자님이 우리 완티나를 꼭 도와주셔서 우리 완티나 꿈이 선생님이 돼서 어려운 사람들을 가르쳐주고 싶은 거라고 합니다. 완티나의 꿈을 꼭 이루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완티나는 아버지가 안 계셔서 동생들을 돌보느라 또 또래 아이들보다 늦게 학교에 입학을 했네요. 키도 친구들보다 매우 작습니다. 그래도 늦게 시작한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한다고 하네요. 가정일을 돕고 있는 착한 아이 완티나, 앞으로 가난한 아이들을 돌보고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이라고 하네요. 현재 어머니는 매일 일을 하러 나가셔서 아픈 할머니와 남매가 함께 지내고 있고요. 할머니는 손주를 위해서 물고기를 잡아 팔고 생계를 겨우겨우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기가 돼서 물이 너무 차가워 이웃집에 함께 살고 있는데, 몸이 아픈 할머니가 언제까지 손주를 돌볼 수 있을지 걱정하며 학교를 잘 다닐 수 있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있네요. 1대1 아동 결연으로 이 가정에 희망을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티나가 선생님이 되고 싶은 꿈, 이 꿈 이룰 수 있도록 누군가 한 분 손을 내밀어 완티나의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완티나, 꿈퍼 소번 끄라이쩌 까뻗 꿈퍼 꿈은 이루어진단다. 완티나.